네. 왜요? 우리 저 신승희 광주 문화관광 연구회장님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오늘 지난번에는 또 우리가 그 무후사 제갈공명 사당의 무후사에서 만나고, 오늘은 또 광주 전남 8대 정자인 이 함허정에서 이렇게 저 계단도 아주 좋고, 아, 이것도 문이 이렇게 좀 아름다운 것. 네. 여기가 함허정입니다. 이 함허정은 일반인들이 여기를 이렇게 아름답게 있는지를 잘 모르는데, 이 함허정은 그 광주 전남 8대 정자의 하나입니다. 화순의 무렴정, 이 곡성의 함허정, 담양의 식영정, 광주의 호가정, 나주의 영모정, 영암의 회사정, 장흥의 부춘정, 완도의 세연정, 이렇게 해서 광주 전남의 이름난 정자 중에 하나가 이 함허정입니다. 이 함허라는 것은 무슨 뜻이냐? 저 한번 강을 한번 보십시오. 자, 지금 넓게 흐르는 이 강물이 흘러 내려오는 그 물 젖음을 함이라고 그래요. 그리고 이 허공에 있는 것이 이 허인데, 이 넓은 그 하늘과 땅 사이에서 맑게 개인 이런 것을 함허라고 하는데, 이분의 호가 또 제월로 뒀습니다. 그래서 저기가 지금 제월땅이 있는데, 제월이란 말은 그 송나라 시대 주돈이가 광풍제월이란 말에서 나온 건데, 그것은 뭐냐면 비가 갠 후에 달이 맑게 떠 있는 것을 광풍제월이라는데, 그런 뜻으로 된 곳입니다. 근데 섬진강 줄기인데, 이거는 1543년에 심광형이라는 분이 이걸 이제 그 선생님을 하다가 이제 그만두고 와서 이걸 짓고, 그래서 이 자리가 너무 좋기 때문에 전라도 관찰사라든가 이 옥가 현감들이 언제나 부임을 하면은 바로 여기에 와서 향음례를 합니다. 이 향음례를 할 때는 향악을 논하고 시인 목객들이 와서 여기서 시를 짓고 이런 그 장소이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이 교육의 장소가 되고 또 이 지역 사람들이 단결하는 그런 장소도 됩니다. 여기에 보면은 높은 분들이 많이 왔습니다. 근데 그 중에서 판서 민경주 선생이 그 지은 시를 한번 좀 낭송해 주면 감사하겠습니다.
순자강 물소리에 온갖 시름 싣고서 둘이서 술 마시면 부질없이 머물렀네. 굽이친 강줄기 창룡이 누운 듯 아득한 큰 들판에 백조가 떠있구나.
이런 시들이 지금 여기 보면은 여기만 좀 잘 나와 있어요. 예. 여기만 근차 함어 정이라, 정대 표묘 절진수, 함양 건곤 호기류, 이렇게 글씨들이 좀 잘 깨끗이 써 있어야 하는데 여기는 지금 글씨들이 좀 잘 안 보이고 그러는데 지금 이 주변이 좀 여기가 좀 좁지요. 좁게 앞으로 이것을 좀 더 크게 이렇게 만들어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러니까 지금 지금 여기에 있는 이 상수리 나무라든가 이 나무들이 아주 좋습니다. 그래서 좀 있으면 이제 풍경이 기자로.
이게 이제 제월당인데, 이 제월이란 말이 이 광풍제월. 그래서 소쇄원에 가면은 그 광풍각이라고 있어요. 그것이 이제 광풍제월인데, 여기 호를 이렇게 제월을 쓰는데, 비가 갠 후에 이렇게 그 달이 아름답게 떠 있는 것을 광풍제월이라는데, 그 이름을 따서 제월당이라 했습니다. 이게 바로 함허정하고 여기 연결된 곳이죠. 화목한 기운이 온 집안에 가득하다. 그리고 저쪽에 있는 이 건물은 호운제라 해가지고 지금 여기는 뭡니까, 펜션으로 된 집인데 상당히 한옥마을로 이렇게 좀 잘 되어 있습니다. 호운제라. 여가 망서재인데, 이 제월당이 이제 안집이라면은 이게 사랑방인데, 이 사랑방, 이 집의 주인은 저 안에서 이렇게 바로 이렇게 방으로 들어올 수가 있고, 손님들은 이제 저 집에 들어가지 않고 바로 여기에서 이렇게 손님을 맞이하는 곳이니까 아주 이 집이 옛날 그 사대부들이 살기에 참 좋게 만든 그런 집들입니다. 지금 여기에 보면은 이 제월당하고 망서재라든가 저 앞에 있는 호운제, 그리고 지금 함허정이 이렇게 있는데, 이 전체를 이렇게 이게 하나의 한 건물과 같습니다. 그래서 이걸 전체로 해서 아름답게 만들고, 이렇게 높은 길을 올라가서 저 밑으로 날아서 오거나 여기서 함허정을 거쳐서 이렇게 보거나, 이 앞에 강들이 아주 넓게 펼치고 있습니다. 이런 것이 바로 이게 함허다.